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서시빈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시빈목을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서시빈목, 이 한자는 서녘서입니다. 서쪽이라는 뜻이죠. 이 한자는 베풀 시. 그런데 이 한자에는 베풀다는 뜻도 있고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 전하다, 기뻐하다, 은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한자는 찌푸릴 빈자입니다. 얼굴을 찌푸린다는 뜻입니다. 목자인데 눈이라는 뜻도 있고 또 눈짓하다, 눈여겨보다, 우두머리 그런 뜻도 있습니다. 두목할 때 이 목자 쓰죠. 여기에서 서시는 사람 이름입니다. 사람 이름. 그래서 서시빈목 그러면 서시가 눈을 찌푸린다 그런 뜻이죠. 여기에는 또 어떤 깊은 속뜻이 있을까요? 서시빈목은 서시가 눈살을 찌푸린다는 말입니다. 공연히 남의 흉내를 내어서 세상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된다는 뜻이죠. 여기에 나오는 이 서시는 중국 고대 사 대 미녀 중 한 사람입니다. 기원전 오 세기 사람인데 왕소군, 양귀비 등과 함께 중국 사 대 미녀 중 한 사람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서시라는 미녀를 무조건 흉내냈던 마을 여자들의 이야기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공연히 남의 흉내만 내는 일을 풍자한 말입니다. 춘추시대 오나라와 월나라의 다툼이 한창일 무렵에 월나라 왕 구천이 오나라 왕 부착의 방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바친 미녀 중에서 제일 가는 서시라는 절색이 있었습니다. 춘추시대 보시겠습니다. 춘추시대는 중국의 역사에서 기원전 칠백칠십 년부터 기원전 사백삼 년까지를 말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 서시에 관해서 주변에 나돌았던 이야기로 되어 있지만 말하는 사람이 우화의 명수인 장자이므로 그 주인공이 꼭 서시가 아니라도 좋을 것입니다. 장자 천운편에 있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장자를 보시겠습니다. 장자는 중국 전국시대 송나라 출신의 유명한 중국 철학자입니다. 제자 백가 중 도가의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죠. 노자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인물입니다. 본명은 주지요. 주. 그래서 성까지 합하면 장주지요. 맹자와 같은 시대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서시가 어느 날 가슴앓이가 도져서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아픈 가슴을 한 손으로 누르고 눈살을 찌푸리고 걸어도 역시 절세의 미인인지라 다시 보기 드문 모습으로 보는 사람들을 황홀하게 했습니다. 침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침어, 침어 보시겠습니다. 침어. 침어는 또 무슨 뜻일까요? 이 침은 가라앉을 침자입니다. 가라앉다 그런 뜻이고 또 성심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성씨인데 그 심씨라는 뜻도 있죠. 침어, 그러니까 물고기여죠. 물고기가 가라앉는다 그런 뜻이죠. 어떻게 돼서 물고기가 가라앉았을까요? 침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침어는 길을 지나가던 서시가 얼굴을 씻기 위해서 강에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 얼굴이 너무 아름다워서 물고기가 서시를 보느라고 헤엄치는 것조차 잃은 채, 잊은 채 물속으로 가라앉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본 마을에서도 추녀로 으뜸가는 여자가 자기도 한 손으로는 가슴을 누르고 눈살을 찌푸리면서 마을길을 흔들흔들 걸어보았으나 마을 사람들은 멋있게 보아주기는커녕 그렇지 않아도 추한 여자의 징글맞은 광경을 보고 진저리가 나서 대문을 쾅 닫아버리고 밖으로 나오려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한단지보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한단지보 보시겠습니다. 한단지보. 한단은 전국시대 조나라의 서울입니다. 조나라의 서울인데 한단지보 그러면은 한단의 걸음걸이다 그런 뜻이죠. 또 한단의 걸음걸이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조나라의 수도인 한단에 가서 한단 사람의 우아한 걸음걸이를 배우려던 사람이 한단의 걸음걸이는 배우지도 못한 채 본래의 자기 걸음걸이를 잊어버리고 기어서 돌아왔다는 내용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부러워서 무조건 흉내 내다가 낭패를 본 것입니다. 남의 것이 좋아 보인다고 모두 다 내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갖겠다고 마음을 끓인들 무엇하겠습니까? 명절에 서울로 오는 고속도로가 정체되어서 값비싼 외제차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서울까지 옵니다. 고급차가 좀 더 편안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차도 서울로 오는 것은 똑같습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든 그렇지 않든 한 인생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러워한다고 바뀌는 것도 없는데 그걸 가지려고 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서시를 흉내내던 여인이나 걸음걸이를 배우려던 청년처럼 패가 망신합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속담에 어느 집이고 말 못할 속사정이 책 한 권쯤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말 못할 속사정이 많다는 뜻이겠지요. 부유한 사람도 그렇게 삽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럴듯하다고 무턱대고 부러워하지 말고 내 삶에서 작더라도 행복했던 일이 무엇인지 떠올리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좋습니다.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 나오는 저기 보이는 산이 좋아서 가보니 거기가 여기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무슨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